진행 진행 고고. 아, 오케이. 번개의 전당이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번개의 전당 괜찮지. 음, 뭐가 하나 튀었습니다. 딜러가 하나 튀었군요. 음, 딜러야 뭐 괜찮지. 그렇지. 딜러는 바로바로 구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나는 아마 퀘스트가 없지 싶은데, 없지 싶은데 아닌가? 있나? 일단은 여기 아까 조심해야 될 그럴 던전이죠. 음, 이번에는 똑바로 조심을 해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파티 구성 브리핑을 해드리면은 현재는 죽음의 기사 탱커님, 그리고 흑마법사 딜러, 그리고 조화 드루이드 딜러까지 해서 이렇게 딜러 세 명, 탱커 한 명이 구성되어 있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음흠, 그리고 여기는 아까 왔던 번개의 전당이라는 곳이군요. 아, 돌의 전당은 안 걸린다. 좋다. 스트라솔루만 그거 하면 되는군요. 아졸네룹 걸려라. 아졸네룹 제발. 아졸네룹 사랑한다. I love 아졸네룹. 아졸크 네룹크. 음흠, 요렇게 해서 칠십칠은 거의 백 퍼센트 확정적으로 찍을 수 있겠고요. 칠십팔을, 팔을 향해서 <clears throat> 칠십팔, 칠십팔을 향해서 한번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묶어 드리고요. 덜 아프시게 무색 껍질 넣어드렸고요. 아유, 초코파이는 역시 달군요. 음, 사실 저는 몽쉘을 좋아하는데 요번에 트레이더스 갔을 때 초코파이 옛날 생각도 나고 굉장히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초코파이를 엄청 대량으로 사봤는데 음, 먹는데 한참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맛은 좋군요. 일단 다행히도 마지막까지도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번뜩임 효과를 사용해서 공짜 재생을 하나 걸고 있고요. 있고 있고요. 음흠. 그러면서 몇 마리, 네 마리 정도 붙여서 사냥을 진행하고 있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강철 소생 먹고 공짜 재생 하! 한 마리 피 이만큼 엄청나게 많이 이바이 한 마리 피 이바이 가지끝 채워주고요. 가지끝. 조화 드루이드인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지? 조화 드루이드 그 올빼미 야수 그 폼이 있을 텐데 그거 대신에 이렇게 투명해졌습니다. 조화 드루이드인데 신기하다. 나도 저거 하고 싶다. 간지인데 그러니까 요 달빛 야수 저거가 지 폼이 지금 저렇게 됐습니다. 되게 부럽다. 음, 한번 물어봐야지.
음, 되게 좋아 보입니다 저거. 그래서 일단 진행은 아까랑은 다르게 처음 왔을 때랑 다르게 스무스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역시 근데 죽음의 기사는 피 관리가 어렵군요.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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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야. 아이고, 무색껍질 드리고요. 나 한번 힐하고 크게 힐 넣고. 오, 렙업 타이밍 개굿. 오, 진짜 히, 신의 타이밍이었다 방금. 피생 안 걸리지? 오케이, 피생을 걸고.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이제 dispel도 하고. 얍! 꽃피 우개! 까지! 다 걸었다. 광폭태세. 어, 그거 좀 아파 보인다? 그거 좀 아파 보인다. 오케이. 일단 최대한 지금 힐을 넣고 있고요. 오, 방금 뭔가 밀쳐내기로 제가 지금 피가 잠, 힐이 잠깐 끊겼었습니다. 오, 씨, 누가 밀쳐내기까지 쓰노? 대단한데? 마나는 지금 반 정도 빠졌고요. 마나는 충분할 것 같은데 힐량이 조금 밀리겠군요. 얏. 재생까지 완벽하게 다 걸어드렸고요. 저기다가 꽃피 우개까지! 아, 완벽합니다. Dispel.
막아보아라. 그럴 수 있다면 말이다.
얏. 아니지. 재생으로 넣어주면 되겠고요. 공짜 재, 공짜 재생 넣고요. 번뜩임으로. 이렇게 하면은 무난하게 클리어가 되었군요. 아, 이번엔 완벽했어. 좋아요, 좋습니다. 탱커님이 센스있게 어그로를 잘 잡아주시네요. 음, 되게 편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두 번째 네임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꽃피 우개! 고 하고 있고요. 얏! 얏! 야, 뭐 이렇게 아파, 새끼야. 음흠. 무색 껍데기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정리 잘 안되는데 탱커님 피가 좀 많이 빠지네요. 굉장히 아파 보이시네. 마이 아파 보이시네. 마이. 마이 아파. 음흠. 좋아요. 요렇게 클리어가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 네임드 불칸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일 텐데. 거기 아닐 텐데. 음, 모르고 그냥 갑니다. 일단 한 마리가 붙었네요.
으흠. 길을 어디로 가시는가 보죠. 어, 이제 가네. 똑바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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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먹고 이거 땅에 용접당함. 쭉 달려가나? 가보자. 따라가면서 걸 수 있는 지속 즉시 시전 힐은 걸어놓고요. 그러면서 저 위로 갈 테니까 여기다 꽃을 피워놓으면 되겠지. 음, 마나 한번 낭비하지만 뭐 어쩔 수 없지. 여기다 꽃을 피워둘까? 오케이. 야, 요렇게 하면 됐네요. 음, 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회복만 걸어두면 되겠네요. 급속성장은 조금 아까우니까. 그렇죠? 업, 업. 야, 공짜 재생. 번뜩임 개꿀. 큰 걸로 회복. 음, 회복이 도트 힐러 사백씩 차고 있군요. 아주 좋아요. 아주 보기 좋습니다. 슈퍼합니다. 변한 생명. 번뜩임 재생 공짜 힐 개꿀. 개꿀 개꿀. 슈퍼 개꿀. 파워 개꿀. 울트라 개꿀 개꿀. 그러면서 볼칸한테 왔군요. 옆. 변한 생명. 허! 꽃피 오게! 번뜩임! 아, 풀렸다. 아, 아까워. 좋아요. 좋습니다. 하면서 안전하게 힐을 사용하고 있고요. 변환과 아니 변한 생명과 회복을 걸고 있고요. 음흠. 저 뒤에 것도 끌고 와서 잡으면 안 되나? 아, 그렇지. 얘 왜 이래? 얘야, 얘야. 이것도 너무 무리한 것 같죠? 아파 보인다? 어, 비우기. 일단 최대한 힐을 할 수 있을 만큼 해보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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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유, 나 죽는다. 아유, 죽겠다. 겨우겨우, 어, 지나갔네요. 어, 다행이다. 그럼 힐 안 해도 되지. 그러면은 요 정도 거리에서 물방을 하고요. 안전하게. 삼천이라도 다시 회복해야지. 좋아요.
내 자식들을
내 자식들을 건드렸나? 가만두지 않겠다. 하! 꽃피 우게! 우게 우게! 꽃피 우게! 꽃피 우게! 용암 골렘! 골렘 골렘! 야야, 아파! 여기다가 꽃피 우게!
무쇠 껍질까지. 하! 공짜 재생. 놓치지 않는다. 공짜 재생. 얍, 공짜, 공짜 재생. 그러면서 피가 반피 이상 빠졌고요, 지금.
제대로 밟아주마.
어, 어, 뭐고 저거. 오, 아프다. 개 아픕니다, 방금. 죽을 뻔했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무슨 패턴인지 모르겠는데 쾅 하더니만, 오, 죽다 살아났습니다.
걱정했던 대로군.
후. 위험했어. 이렇게 하면서 아, 맞는데? 루팅하러 가니? 음. <clears throat> 해서 아까 죽었던, 네, 쫄따구들이 나오는 곳으로 진입을 했고요. 뭐하니? What are you doing? What, what are you, are you, are you, 아이구야. 어이구야. 음, 렉이 걸렸었나 보군요. 음, 그래. 음, 그래. 그럴 수 있어. 음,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래가지고 저거 하는구나. 안 왔었던 거구나, 여기. 아이템이 먹어줘야지 오는데 말이야. 음, 그런 거였군. 자, 나는 생명. 나는 재생 다시 한번. 좋았어. 커피 우게 최고. 최고의 커피 우게. 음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두 마리를 불러내고 있고요. 오, 여기 와서 싸우려고? 오, 두 마리 또 있네. 먹고 커피 우게. 큰거. 재생, 피생. 요렇게 완벽합니다. 큰 회복이 걸려있기 때문에 피 관리는 상당히 잘 되고 있고요. 그럼 이제 유지가 되도록 계속해서 재생을 꽂아주면 되겠죠. 무쇠 껍질을 하나 감아 놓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완벽했죠, 방금. 음. 이 맛에 힐러 합니다. 이마틸, 이맛, 이맛, 이마트 히르, 이마토 히로, 이마트 히르. 음, 힐러는 이마트가 있다고 하는군요. 이마트 힐. 그래요. 좋아요, 좋습니다. 오, 흑마 왜 이렇게 피 빠지노? 니 뭔데? 흑마 뭔데? 아닌데 맞는 것도 없는데 뭐하노? 뭐하시노? 뭐지? 뭐지?
뭐 자기 기술 쓰면서 피가 계속 빠지는 건가 봅니다. 흑마법사 맞지도 않았는데 피가 계속 빠지네요. 넓고 커피 우가! 우가 우가 커피 우가! Dispel! 좋아요, 좋습니다. 무슨 기술인지 모르겠지만 흑마가 피가 계속 빠지고 있네요. 음, 나는 모르겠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여기 대상, 여기 대상, 그래. 해서 마지막 보스가 아닌가 아직 아이오나군요. 아이오나. 이렇게 아쉬울 수가. 마지막 보스인 줄 알았더니만 피가 별로 안 빠지니 무색 껍질은 다음 보스에서 주도록 하죠. 얍, dispel. 얍, 얍. 나도 힐. 오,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그 위에 올라가요. 이 바닥 위에. 넌 힐할 수 있어.
주인님과 마주하고 싶은 게냐?
싶은 게냐.
먼저 꿈을 이겨내라.
커피 우게! 먹고 이거. 이 초마다 주위에게 피해. 그럼 제가 주위에 없으면 되겠죠? 음, 라이트닝 쉴드인갑지? 아이고, 아픈데. 상당히 아픈데. 음흠. 도적 하나 걸어두고요. 아유, 너무 오버힐했네. 회복까지 걸었네. 그거 알아서 피해라. 얘야, 그거 알아서 피하렴. 야, 좋았어. 이렇게 피해라. 술래잡기 하면 되죠. 이렇게 편하죠? 얘들도 좀 올라와서 힐을 해줬으면 제가 피관리를 같이 해줬을 텐데 밑에 있어서 힐이 안 들어가는군요. 할 수 없지 그럼. 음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커피 우게. 좋았어. 좋았어. 번득임까지. 공짜 재생. 재생 회복. 재생 비생. 개꿀.
손님이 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와가지고 잠시 마이크를 껐었습니다. 음, 목소리가 여전히 이제 그, 그, 그렇게 되죠. 음, 아직까지 목이 덜 나왔다는 증거인 것 같군요. 음, 계속 잠기네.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드디어 아까 했던 로켄 십새끼 한테 가고 있습니다. 진짜 개새끼. 음, 로켄 브로켄 백작, 브로켄 백작 잘 가시게.
아주 무난하게 다시 한번 요번에는 굉장히 스무스하게 진행되어 가고 있군요. 음, 아주 보기 좋아. 아주 보기 좋아. 이건 뭐야? 일 초마다 삼백이십 얼마 자연 피해. 음, 그래. 공짜 재생 놓치지 않아. 공짜 재생 놓치지 않아. 얍 회복, 얍 희생 다 걸어놓고 땡길 거니? 오케이. 어디까지 땡길 거고. 오, 이거 좀 아파 보입니다. 묶업을 미리 한번 걸어드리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괜찮아. 너에겐 지금 모든 것이 다 걸려있어. 안전하게 그거 해. 어이구. Dispel. 어이구. 어, 수면까지. 야, 이건 아닌데. 야씨, 이거 전부 들어가면 되나? 오, 일단 슈퍼 세이브 했습니다, 지금. 그것도 하고, 저 뭐야, dispel도 해가지고 수면도 깨워놓고요. 와, 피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 몬스터 많이 몰려있는 타이밍에 기가 막히게 찰떡같이 수면이 걸렸습니다. 방금. 뭐 할 수 없지. Dispeller가 있었으면 저 해제시켜주고 움직였으면 됐겠지만은 dispeller가 없는 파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저런 아주 불운한 상황이 되면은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이제 다들 자생하시고 저도 전투 부활을 빨리 판단해서 드리면서 이렇게 생존을 한 덕분에 전멸 안하고 무사히 지나왔습니다. 어, 다행이다. 진짜 전멸 안하고 무사히 지나온 거 다행인 것 같군요. 신치, 신치 쓰고, 신치, 신치! 어딨노 신치? 아이, 니 일단 받아라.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또 나 수면 걸렸습니다. 오우씨. 진짜 저한테 수면 오늘 진짜 많이 걸리네요. 미친. 힐을 똑바로 못 하겠네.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자꾸 저런 게 걸려서. 개 오지입니다 오늘 애들. 타이밍이 장난이 아니네요. 커피 우게! 우기 우기! 커피 우게! 빠른 dispel! 그래. Dispeller가 있으면 저렇게 빠르게 제가 dispel 해주거나 받아가지고 하면 될텐데 그게 안돼서 삼 초 동안 살으면 되겠는데 못 살았네. 축하해. 괜찮아. 오, 이거 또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에 수면이 들어갑니다. 괜찮아. 너 없어도 지금 될 것 같아. 아마도 될 거야. 되네. 아이고 아프다. Dispel. 부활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살리면 되고요.
급격하게 피가 빠지는 타이밍에는 어렵죠. 힐 계속 해줘야 되냐? 음, 받아라 그래. 마나도 많은걸. 오, 그렇게 해서 한두 명 이렇게 실수로 죽는 거는 전멸만 아니면은 부활 클래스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스무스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커피 우게! 커피 우게! 또 잠시 한번 무쇠 껍질을 하나 걸어 놓고요. 또 아파 보이니까 저 dispel은 뭐지? 공격 속도 및 시전 속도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 음. 그런 디버프라고 합니다. 룬 주먹이라고 하네요. 번득임! 공짜 효과! 개꿀! 얍! 다시 한번 커피 우게! 우후! 우후! 큰 회복! 개꿀! Dispel! 좋아요. 좋습니다. 피어난 생명! 슈퍼 꿀! 개꿀! 파워 꿀! 좋아서! 못 지나가잖아 거기. 그렇지. 앞에 끌고 온 길에 그거 잡으면 되겠네. 뒤로 쭉 끌고 돌아와서 나도 안에서 여기에서 요렇게 이번에 큰 힐로 넣어야 되겠습니다. 큰 재생 들어갔고요. 재생 피생. 얘야 너 좀 조심 좀 하렴. 그거 참 이상한 친구네. 그거 참 이상한 친구입니다. 또 저기 어그로를 관리를 못해서 그런가 애가 피 관리가 전혀 안되고 있습니다 지금. 큰 재생. 매우 이상한 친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헛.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네임드 로켄 앞에까지 왔군요.
난 수많은 제국의 흥망을
이번엔 전멸 없이 아주 스무스하게 온 것 같습니다.
모든 종의 발생과 멸종을 목격했다.
오, 사, 삼, 아십, 얍!
아무리 강산이라고 필멸의 존재 희망이 있는 줄 아느냐?
공짜 재생 한번 걸어야 되겠군.
꿈깨라. 너희가 여기 나타난 게 그 증거.
붙어라, 붙어, 붙어. 그렇지. 이렇게 바짝 붙으라고, 바짝. 저 흑마법사 좀 위험하죠, 저거.
나락을 향해 가까이 두 번자 빨리 끝내주지.
힐러 버팁시다.
빡세게 힐러 버텨주고요. 저 때는 잠깐 떨어져야 되는구나.
무지함이 하늘을 찌르는 이 계명을 막아낼지 모르겠네.
저 때는 잠깐 벌어졌다가. 그렇지.
결국은 파멸을 향해 치닫는 법.
오호, 아프다. 빨리 빨리.
연약한 몸이 얼마나 버티.
요때 잠깐 떨어졌다가.
나의
아이고, 아프다. 개 아프네.
세상의 종말을 예고할 뿐.